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을 주셨습니다. 지난밤에는 우리를 평안하게 자게 하시고 오늘 아침 우리에게 선물과 같이 주시는 날, 이 날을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말씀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임할 때 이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 승리한다는 것이 무엇이고 또 이기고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믿음으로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 사랑의 손길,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잘 경험하고 또 기억하고 다짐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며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1장입니다. 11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사무엘하 11장 14절부터 21절입니다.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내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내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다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어제 우리는 다윗이 마귀의 틈을 타게끔 또 자기 자신이 영적으로 충만하지 못한 상태에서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탐하고 동침하여 급기야는 그 사이에 임신까지 하게 된 사실까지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이 이제 그걸 수습하려는 방법으로 이리저리 생각을 해보니까 좋은 방법은 전쟁터에 나가 있는 우리아를 예루살렘으로 다시 불러서 자기 집에 거하게 하며 그 사이에 자기 아내 밧세바와 동침하게 하여 임신 사실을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것을 가리고 우리아가 그 아내와 동침해서 아이가 생긴 것처럼 하려는 계획을 꾸밉니다. 그래서 요압이 군대 장관으로 전쟁에 나가 있는데 우리아를 다시 이 후방으로 예루살렘으로 불러들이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아가 옵니다. 그래서 우리아에게 이제 집에 가서 잘 쉬어라 라고 다윗이 호의를 베푸는 것처럼 말하는데 정작 우리아는 집에 갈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쟁터에서 후방으로 왕이 불러서 왔는데 자기가 집에 가서 쉰다는 게 도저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한 겁니다. 얼마나 충성된 자입니까? 그래서 그걸 거부하자 다음 날에 다윗이 안 되겠다 싶어서 그에게 술을 많이 먹이고 그리고 나서 집에 들어가서 아내랑 자게끔 그렇게 했는데 그 술을 먹고도 이 우리아는 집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자기 부하들과 침상에서 잤다고 말합니다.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충성된 종입니다. 그는 정말 자기 왕을 사랑하는 걸 넘어서 자기 민족을 사랑하고 군인으로서 정말 자기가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얼마나 충성스러운 멋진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 사람은 우리가 역대상에 보면 11장 41절에, 그래서 역대상 11장에 보면 다윗 때의 용맹한 용사들에 대해서 다 나열을 합니다. 요압부터 그의 동생들, 이런 사람들을 나열하는데 11장 41절에 보면 헷사람 우리아도 나옵니다. 용맹한 용사인 겁니다. 그때 남자 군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거기에 이름이 날 정도로 용맹하고 충성스러운 군인이 바로 우리아입니다. 우리는 밧세바 사건 때문에 우리아에게 익숙하지만 이미 우리아는 검증된 군인, 용사, 하나님 앞에 정말 열심으로 자기 일을 하던 그 군인이라는 걸 너무너무 생생하게 역대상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 내용이 결국에 후방에 와서도 자기 아내와 동침하지 않고 집에 들어가서 쉬지도 않을 정도로 자기가 맡겨진 일에 대해서 철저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뜻대로 안 되자 다윗이 이제 다른 생각을 합니다. 급기야 우리아를 죽이는 수밖에 없겠다. 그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압에게 편지를 쓰는 거죠. 군대 장관인 요압에게, 전쟁터 나가 있는 요압에게 편지를 써서 그 편지의 내용을 우리아 편으로 보냅니다. 우리아가 그 편지를 가지고서 요압에게 가는데 그 내용이 15절에 보면 나옵니다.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여러분, 잔인한 내용입니다. 우리아를 전쟁의 가장 치열한 곳에 혼자 놔두고 나머지들은 다 뒤로 빠져서 거기서 맞아 죽게 하라. 이 이야기를 요압에게 편지를 썼는데 그 편지를 우리아의 손으로 전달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얼마나 사람이 성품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귀하게 귀하게 하나님의 뜻에 살아가던 사람입니까? 그런데 이 다윗이 죄가 들어오고 사단이 틈을 타고 이제 그 죄가 더 큰 죄가 되어서 수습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니까 이제 이 사람을 죽일 꾀까지 합니다. 충성스러운 이 우리아를 죽일 꾀까지, 맞아 죽게 하라. 이 계획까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은 이렇게 악합니다. 자기의 죄가 드러나면 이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간혹 그런 생각하죠. 목회자나 또 정치인이나 이런 유명인들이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부정한 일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니 자기 잘못 시인하고 용서를 구하면 그러면 사람들이 그래도 용서할 텐데 왜 그렇게 끝까지 거짓말하고 오히려 거짓말이 아니라 더 그걸 덮으려고 나쁜 짓을 할까? 그게 의아한데 여러분, 죄가 더 큰 죄가 됩니다. 다윗을 보니까 그럴 사람이 아닌데 결국 다윗이 그 일을 합니다. 살인자가 되죠. 그것보다 더 지독스러운 청부살인자가 되는데 그 내용을 피해자인 우리아의 손에 편지로 들려서 요압에게 전달시키는 이런 잔인한 일을 다윗이 합니다. 여러분, 이 요압의 일을 보면서, 아니 이 우리아의 일을 보면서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이 일은 다윗과 요압 둘만 알죠. 아무도 모릅니다. 정말 그런데 결국 요압은 시키는 대로 해서 우리아가 죽습니다. 그리고 요압은 자기 부하를 통해서 그 내용들을 다윗 왕에게 보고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이 무슨 얘기할지 맨 마지막에 보고할 때 헷사람의 우리아도 죽었습니다 라는 말을 꼭 그 부하에게 남기게 시킵니다. 결국 시키신 일 임무 완수했습니다. 그 뜻입니다. 다윗이 그런데 그 보고를 받고 그 부하에게 다시 요압에게 말을 전하는 내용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25절에 보면 쓰여 있습니다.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이게 뭡니까? 요압, 잘했다. 너 죄책감 갖지 마라. 전쟁터면 죽는 사람들 투성이다. 우리아는 그냥 그렇게 죽은 것뿐이다. 그러니 너 죄책감 갖지 마라. 참, 제가 눈을 이 성경 구절을 25절이나 15절을 보면서 우리가 알던 다윗과 너무너무 다른 모습 때문에 사실 충격을 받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충격받을 만한 일 아닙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본성이 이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으로 충만해야 되는 겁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자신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묶여있지 않으면 이런 일을 하고도 남는 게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도덕을 논하고 우리가 우리 자신이 세상에서 깨끗한 척, 여러분, 하나님 가까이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보장된 것 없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홀리웨이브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뼛속 깊숙이 남아서 정말 다윗의 이 치명적인 실수와 죄악이 우리에게는 비슷한 일이 생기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 안에 우리를 잘 간수하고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다윗의 무서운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우리도 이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운 모습을 평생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